하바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지라는 매칭이라고? 아, 누구 때문에 지는지 한번 볼까? 오른쪽에 우리 한쪽 터진다. 솔저 컷. 이거 정면에 위도.
정면 조심.
그래서 정면.
이거 디바니 알아서 살아봐. 위도 끌 컷.
나이스. 이속 가능.
호그 노리자, 호그 노리자.
보고 해야 돼, 그거 해야 돼.
호그필, 나이스.
까비 까비. 호그 먼저 지금 솔저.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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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땡겼어. 솔저 나왔어. 힐 그 솔저 못 받아.
솔저 컷. 호그필인데.
어우.
호그필인데. 컷.
나이스.
솔저 컷. 레킹끌 컷.
홀로인데 나이스.
정면에 솔저 있고 왼.
이소.
이거 호그 압박합시다. 이거 호그 떨궜어. 나이스.
오른쪽 캐서디 조심. 캐서디 프리드 각이야. 반피.
캐서디 컷. 나이스.
아, 나이스.
지는 매칭? 여기 실크로잖아. 아니
까비.
분명 유리하게 시작했는데? 초랑 분 말씀해 주겠어요? 씨. <laughs> 아, 야, 가지가지 한다, 이게. 야, 이게 뭔, 그랩이 직각으로 나가냐? <laughs> 아니, 야, 선 개 넘는다. 아니, 나 그랩이 저렇게 노골적으로 꺾이는 거 처음 봤어요. 이게 제가 어제 했던 판인데, 어제 비슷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자, 여기서도 보세요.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랩이라는 게 대시로 피한다고 무조건 끊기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근데 저렇게 직각으로 끌리는 모습은 또 처음 보네. 방벽에 막혀 있었다고요? 어, 그렇네? 상식적으로 방벽에 막히는 게 맞는데? 당신 솔직히 말해봐. 블자한테 얼마 줬어? 아니, 월에 얼마 결제하고 이런 거 쓰는 거예요, 선생님? 아, 본인이 안 줘야. <laughs> 아, 피해자였구나. 나 가해자인 줄 알았잖아. 그래요, 당신 블리자드한테 얼마나 밉보였길래, 얼마나 욕을 하고 다녔길래 이렇게 된 거예요. 아, 팀보 고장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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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이 아니라 빨리 오세요.
돌 따놨어. 할만해.
어?
위도 어디야?
아, 이거 호그 정면. 어, 일어났다. 위도 정면.
또 뒤지고 시작하네.
나 호그 궁 찼어. 이거
야, 나 힐 돼?
윈스턴, 야.
얘들아, 자리야 노셀프다. 자리야 노셀프, 자리야 노셀프.
아, 진짜 궁 열심히 채운 거 다 날려버렸네.
야, 뭐야, 지하 위도 뭐야.
아이고, 야. 터졌다. 나 이거 거점 못 갈 것 같은데? 위상 컷? 어, 뭐야? 어, 왜 이김? 어?
오, 두 명이서 다 하네, 그냥.
아, 이거 부활했다.
힐러 캐리지.
아이고, 참. 참, 야, 이거 겐지님은
그러면 보이지도 않았는데.
기다렸다 가야 돼, 기다렸다 가야 돼. 이거 손보라님 어그로 한번 끌어줄래요? 나 진입하기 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너.
야, 일로 와봐.
아, 이거 왜 안 끌?
아니, 씨발.
한조 컷.
야, 윈선 볼 사람.
나 볼 수 있긴 한데, 오래 못 버텨요? 위에서 공 있다, 이거. 거점 홀딩 좀? 아, 이거 부활했네. 이거 뭐, 이거 다리에, 이거 밑에 한조.
해킹 당해, 일단.
아, 이거 한타 한 번에 궁을
그래, 저 윈선 좀, 새끼, 나만 존나 때려.
한타 한 번에 궁을 두 번이나 채웠네? 아, 나, 뭐야, 마이크가, 여러분 들립니까, 내 마이크?
아, 지금 들립니다, 이제.
아, 나 팀보가 안 보이네? 이건 또 뭐야?
어?
왜 이래, 이거. 아, 됐다, 됐다, 됐다. 팀보 보인다, 이제. 버그가 되게 유사하긴 하네. 아, 이거 캔슬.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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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위도 살림. 자리야, 너.
아, 뽕 주지, 겐지.
뭐야, 뭐야.
야, 오자마자 겐지 살려봐. 겐지 살려, 겐지 살려.
일단, 위도 머리, 위도 머리.
겐지 살려야 돼.
이거 거점 홀딩, 거점 홀딩.
야, 우리 아나 살려.
안 돼, 안 돼. 위도 머리에 있다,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려, 아, 판정 구데기.
오, 레킹볼 여기 있어. 2층에 오고 간다, 2층에 오고 간다, 2층에 오고 간다.
야, 메르시야, 나 따라올 수 있어?
호그. 호그 쪽 힐 밴 한번, 까비?
메르시야, 나 따라올 수 있어?
호그 쪽 힐 밴 한 번만.
없어, 힐 밴 없어.
호필이야, 호그필. 아이고. 아, 확인, 확인. 판정. 아, 선 넘네, 판정. 아, 오늘 판정 선 많이 넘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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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캐리.
님들 이거 한 번만 하자. 일로 와봐. 다 지하로 와봐.
어, 뭐 또.
지하로 와봐. 나가지 말고 볼님 기다려. 얼굴 보이지 말고. 암시하지 마. 우리 나갈 거 암시했네. 아, 일로 와봐. 쭉 가봐. 쭉 가서 계단으로 가요. 하나, 둘, 셋, go. 가. 쭉 와봐요. 나이스. 이제 알아서 해요.
아, 뭐야. <laughs> 야!
우리 두 명, 아, 나이스.
오케이.
야, 시그마 개피 얘들아,
루시우,
한 명 잡아놔.
시그마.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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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그래도 한 명 잡아놔.
루시우가 나보고 있음. 그렇지. 아, 힐러 어그로 다 빼는?
GG.
산스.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뭔 전략이야, 이거는.
아, 이기면 되지.
<laughs> 아, 씨.
알고 있었어, 이길 거.